일본의 스타 피아니스트 스미노 하야토 삼십가 한국의 피아니스트 임윤찬 이십일의 연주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프랑스의 세계적인 피아노 축제 라로크 페스티벌 페스터벌 디라 로크 디에이엔티에이치란에서 임윤찬의 무대를 직접 관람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육 일 임윤찬이 연주한 바흐 골드베르크 변주곡에 대해 제 인생에서 가장 인상 깊고 놀라운 연주였다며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이런 음악을 소화한 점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약 팔십 분간의 연주에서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으며 임윤찬의 음악 세계가 고스란히 전해졌다고도 덧붙였습니다. 한편 스미노 하야토는 오는 팔월 이십팔 일 예술의전당 콘서트홀, 팔월 삼십일 일 부산 콘서트홀에서 리사이틀을 열 예정입니다.